예, 사람의 인체의 70%는 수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. 이 중 10%만 수분량이 감소한다고 해도 밸런스가 깨져서 피부 건조증과 각종 트러블에 시달리게 됩니다. 소개해드릴 이노젠 바디 3종은 피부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그 밖에 묵은 각질의 탈락을 유도하여 피부 본연의 모습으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 이노젠 바디 필링젤은 식물 성분인 아미노코트와 셀룰로오즈 성분이 묵은 각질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주며 천문동 가시오가피의 약용 성분이 피부를 보호하여 줍니다.